시간여행, 네, 오늘 음악 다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땀이 쭉쭉 흐릅니다.
제가 되게 의상 선택 잘못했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보고 더 답답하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 보니까 <laughs> 네, 여기 보니까 전 진짜 죽을 것 같은 게
옛날 생각해서 청자켓 입고 왔는데 <laughs> 야, 팔 좀 걷어요. 네. 안 돼요?
네, 아, 미안해요.
<laughs> 네.
그거 괜히 입으라 그랬네.
저희 근데 우리 인사도 안 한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인사해야죠.
네. 네, 아무튼 오늘 1913 우리 송정역 시장에서 우리 시간여행 함께 진행을 맡았고요. 저희가 원래 비대면으로 찾아가는 베란다 콘서트를 함께 이렇게 진행했던 팀인데요. 오늘 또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 사업으로 송정역 시장에서 함께 진행을 맡은 저는 MC 유장석입니다.
네, 서브 MC 겸 DJ 양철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희 양옆에 앉아있는 팀은요, 네, 분들, 네, 소개를 직접 해주세요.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아, 예, 저는 더블루이어즈라는 팀을 운영하고 있는 색소포니스트 최의묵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화난 거 아니죠? 네, 좀 웃으면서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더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댄스팀 스탈리의 리더 정다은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분들이 왜 와 있냐면, 네, 저희 중간중간에 같이, 네, 공연도 함께 여러분들과 보여줄 거고요. 그리고 같이, 네, 사연도 읽어주면서 오늘, 네, 토크를 같이 이어갈 거라, 네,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네, 네. 네.
요, 요,
Are you ready?
자, 박수를 크게! 박수! 박수!
박수, 박수!
It's just the way that I.
This is Asia.
신나게!
자, 우리 같이 해볼게요. 돌리고 돌리고 머리로 박수! 박수!
그렇죠!
돌리고 돌리고 박수! 박수! 잘했어.
돌리고 돌리고 머리로 박수 박수.
자, 다 같이!
빠리리라.
자, 따라하세요, 따라하세요.
돌리고 돌리고. 예. 자, 우리 신나게 이제 발을 바닥으로 비벼보는 트위스트 시간을 가져볼까요? 바닥에다가 발을 비비고 비비고.
서 계신 분들은, 앉아 계신 분들은 머리 위로 박수! One, two, 가자!
자, 일어나 계신 분들은 발을 바닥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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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주세요.
예! 예!
너무 잘하고 있어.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서 왔어?
아, 경남.
마산이, 아, 여기네. 경남 마산.
일단, 예, 이게 선물 먼저 좀 주고, 예. 선물 일단, 예, 우리, 예. 아까 하나 받으셨으니까, 4장 받으셨으니까 2만 원이니까 여기 맥주집 가시면 되겠네, 이제. 네.
네. 근데 남편들 어디 갔습니까?
<laughs> 예. 아, 다, 예, 왜 사투리 쓰는데?
아, 거기 있어요. 아, 여기 보니까, 아, 네, 자꾸 사투리 쓰네? 네. 다섯 부부가 해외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어디 가겠어 지금.
<laughs> 아, 진짜? 아, 그니까,
그래서 경남 창원 마산에서 다섯 부부가 10명이 여행 중이시랍니다.
아, 어디 계세요? 다 같이 오신 분들? 네, 아, 저 뒤쪽에, 저 여자분은 왜 춤 안 추시고 왜 네 명?
네. 원래 그런 분들 하나씩 있어야 돼.
이게 카메라 감독님이신가요? 예, 아니, 네 분이서 막 춤추고 있는데, 한 명이서 막 영상 찍고 있더라고.
네. 그래야 누가 찍어주잖아.
아, 그분이셨구나, 일행, 네.
그러니까. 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이거 이 노래도 이따가 꼭 틀어드릴게요. 네, 사연이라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는데 눈에 안 띌 수가 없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아, 예.
네, 고맙습니다. 즐거운 여행 하시고요. 네.
예, 감사합니다.
자, 또 계속 갈까요?
미래에 뭐 어떤 아이가 되냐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정말 건강하게 함께 이렇게 엄마 아빠랑 행복한 그런 삶을 사는 게 정말 좋지 않나라는 생각됩니다.
그래, 맞아요.
아무튼 우리 아이 현빈이 잘 이겨냈다고, 예, 고생했다고 사랑한다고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현빈아 사랑해.
네, 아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할머니, 저희를 키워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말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할게요.
아, 이게 아니야.
감사합니다.
이유는 묻지 마. 그냥 믿고 기다려주겠니. 내게는 사랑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 널 받아들일 수 있게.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365일 동안 너를 맡은 파트너야.
잘하구만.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가인이여라 매력적인 사람이여라 보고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가인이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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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인 가인 가인이여라. 네, 감사합니다. 아쉽다 같이.
노래하시면 다 같이
진짜 나타났다.
헤이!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찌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잘한다!
자기야
신나게 박수! 이어 헤이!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좋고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헤이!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철이 들었죠.
누가 제일 잘 따라 부르나 봅시다.
아시면 함께 해주세요.
잘한다. 헤이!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헤이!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아픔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도 두렵지 않아. 마지막입니다. 다 같이.
아모르 파티. 한 번 더. 아모르 파티. 감사합니다.
네, 박수 보내주세요.
박수, 박수, 뒤에 서 계신 분들은 박수, 박수! 자, 아는 노래면 따라 부르시면 다 같이 뛰어!
아, 좋다.
좋아, 좋아! 자, 우리 90년대 음악 한번 가겠습니다.